자, 이제 한국에서 어, 한 할머니가 오셨는데 79살 할머니인데 어, 동네는 대구 쪽 뭐 경산이라고 그러는데 하, 이 할머니 참.
예. 대구시제.
제, 이 할머니가 며칠간 아팠어. 얘기해봐.
15, 아, 한 20일. 예, 20일.
동안 걸어서 제대로 못 다니고.
걸어서 못 다니는 것도 한 20일 정도.
그래.
한 15일?
어.
15일.
지금 들어올 때 여기 저기 사위하고 사위가 한국말을 너무 잘해.
아닙니다.
그거 저 딸하고 같이 오셨는데 걸어올 때 어떻게 걸어왔어?
못 걸었어요. 되게 힘들어, 되게 힘들어 갔어요.
둘이 붙, 어, 둘이 붙들어줘야 되지?
네, 도와줘야 됐어요.
어, 그게 얼마나 며칠이나 그랬어?
한 22주, 한 3, 한 3주 됐어요.
20일? 어? 어. 사람이 이렇게 간사해. 치료받고 나니까 펄떡펄떡 뛰니까 싹 잃어버렸어, 아팠던 거. 어? 그때 차 있던 할머니가 복 받은 게 내가 치료를 안 하려고 그랬던 것이 허리에다가 코티손 주사를 맞았다고 그래서 내가 치료를 안 하려고 그건 해봐도 되지도 않는 거. 정말 화가 날 정도였는데 이 들어보니까는 그 스피날강 뿌리에다 놓은 게 아니고 부근 근육을 놓은 거라서 그나마 조금 가능성이 있는데 에, 이게 얼마나 오래 갈지 내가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내주에 어, 월요일, 어, 화요일 날 한번 또 와야 되겠다. 중간에다.
음.
자, 발 해봐. 어, 지금 이 아저씨가 이제 대구로 돌아가요. 3일 있으면. 그렇지?
예.
예.
그러면 이 아저씨한테 가서 치료를 더 받으셔야 돼. 그래서 이 부- 근본적으로 뿌리를 뽑아 놓지 않으면 또 나.
음.
어? 그제 이제 겨- 기간을 가지면서 영재할 수 있겠죠?
네.
자, 어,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네. 자, 발목, 발목을 한번 세워보시고 발가락 한번 구부려 보세요.
음, 음.
발가락을 잘 못 구부리세요, 지금. 여기도 수술을 하셨고, 여기도
예, 먹고 그래. 예. 예, 예.
그 다 수술해가지고 그리고 그걸
수술을 하셨고.
예.
고쳐놓지 않으면 나중에 어, 고관절이 와버린다고. 자, 힘 테스트 해봐요 지금.
예, 자, 발가락 구부리시고요.
오케이.
힘이, 예, 예, 구부리고 계시면 됩니다. 예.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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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가락 힘은 별로 없으시고요.
발 들어 올리는 거?
자, 이쪽 다리 한번 위로 한번 들, 들어 올려 보세요.
어, 발 들어 올리는 거? 이게 치료를 받았어요. 어, 어, 제가 치료를 했다고 지금.
지금은, 지금은 힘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이쪽 다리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치료를 몇 분 했나? 한 10분 정도 했지.
10분도 안 되죠.
한, 한 5분 정도 치료했더니
예, 위로 한번 들어보세요. 예.
힘이 들어가지?
지금, 지금 힘이 많이 들어온 겁니다.
자, 할머니한테 물어볼게. 발 반쪽 올렸다 내렸다 해봐.
올리라고요.
예, 한번.
음.
지금 어떤가 힘이?
가벼워, 예. 가볍고, 예.
이게 20일 만에 침으로 힘을 쓰는 거지?
예. 예.
예?
아이고, 세상 웃겨. 예.
큰 소리 얘기해보자. 세상 웃겨가 뭐요?
예, 예.
아이고, 나는 뭐 거짓말 걷기도 하고, 요술, 예, 요술 걷기도 하고, 예, 예, 예.
거짓말 같지? 요술 같기도 하고. 바로 그 신경을 주, 코티손을 주사해 버렸으면 뭐 안 돼.
예. 아, 신경이, 예,
그러니까 이게 의사가 주사를 잘못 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살아난 거예요. 어, 참말 100명에 하나 정도인가 의사가 잘못 놓을 수가 있다고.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금방 나지.
음, 음.
발의 힘이 어때 지금은?
다리 힘 좋아요.
어, 구부렸다가 빡 차봐.
음, 예,
딱, 오케이. 딴 거? 오른쪽 발. 어때 지금 힘 들어가는 게?
예, 좋아요.
어떠세요? 좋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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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음이라.
이게 20일 만에 처음이지? 어? 자, 어, 궁뎅이 들어보소.
내 이리 꼬부리고 있었네. 예, 예, 엉덩이.
궁뎅이가 올라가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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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전에는 상상도 못했지, 20일간. 진짜의 거짓말이야, 사위님.
아, 진짜 신기해요.
진짜?
못, 못 봤으면 못 믿어요.
어. 따님?
아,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아, 너무
신기해요?
아주 신기해요.
신기해요.
그래. 이게 요술 부리는 걸로 봐.
아주 감사합니다.
이게 KSS 방법이라고 정말 하늘이 저한테 이 새로운 신경구조를 알려주셨어.
어머,
온 세상에 이게 퍼지면 수술이 필요가 없어. 주사도 필요 없고.
아니, 안 봤으면 못 믿을 것 같아요.
그 못 믿지? 본인도 치료받기 전에는 못 믿어.
예. 아, 예, 예.
어? 깜짝 놀랐죠?
아우, 나도 뭐, 대, 뭐, 될까 말까 하고, 미- 긴가 민가 하고 그냥 왔는데, 다친 사람이나 하지, 너 같은 사람 하겠나 생각하며 왔었는데, 깜짝 놀라겠네.
응, 응, 응. 그래. 깜짝 놀랐지.
예.
한국에 이런 치료법이 있어?
없어요. 어, 나 몰라, 아직.
그 독일 현대병원에도 없지?
예, 만치는 사람은 들어 있는데, 가봐도, 예, 예, 없어요.
없죠.
예. 침, 나는 내 침 맞았어요, 아플 때.
이 침하면 안 되지.
어.
얘가 가니까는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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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얘한테 가서 쭉 하면은 이게서 고관절을 예방해야 돼.
예, 예, 예. 이 발가락 이거 바로 발가락 이거
고관절 한번 해줘봐.
예.
되겠어요?
예, 바깥쪽으로 밀어봐.
예. 자, 다리 바깥으로 한번 자, 아니 요렇게 하지 마시고 예, 아까처럼 그대로 한번 옆으로 벌려 보세요.
자,
지금은 힘이 많이 들어왔습니다. 아까는 거의
음, 음,
덜렁덜렁했지?
예, 저항을 못 주셨는데
음,
왼쪽 발?
이쪽도 아까 치- 한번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많이 더
아, 아, 힘이
음.
좋아지셨어요.
세졌지?
예, 힘 나와.
그래서 고관절이 원 위치로 찾아나간 거라. 먼저는 덜렁덜렁 하니까 고관절이 걸어갈 때마다 밖으로 나가서 막은 것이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 신경을 통해 가지고 이 근육이 다시 활성화되게 만들어주는데 어느 신경인지 그는 현대의학에서도 없고 어차피 물리치료했지
예.
네.
한국에서 그런 치료법이 있어?
예, 예. 아유, 없습니다.
어 이제 지금 어, 70일 교육 받았어.
음,
어, 여기 오면 다들 70일 교육을 받는데 이런 거는
음.
예.
식은 죽 먹기지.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물리치료 했구나.
어, 어, 한국 아, 하고 그 저 사람은 의학 박사고 어, 한국에서 의학 박사가 또 하나 또 와.
음, 음. 예.
두 명이 와서 이제 이거 이거 배운다고.
음.
그러니까 자기들도 이건 보기 전에는 이해가 안 되는 거지.
안 믿기죠. 그 안 보면 안 믿을 것 같아.
어, 어, 안 맥히지. 근데 요술은 아니거든. 이걸 모른다는 것뿐이지.
자 할머니 지금 어때?
예.
일어나 펄떡 일어나 보셔봐.
예. 어, 참 웃겨, 웃겨.
자 일어나봐.
신발 어디 갔노?
에 왼발로 걸어 괜찮아.
예, 엄마, 엄마.
걸어가 보셔봐. 지금 어때요?
예. 좋아해.
응?
좋아해, 좋아.
걸어가봐.
예.
걸어가 앞으로 나가봐.
뭐 완전히 걸음걸이가 뭐 괜찮으시죠?
아유, 세상에. 예, 예, 예. 어머나.
자 할머니 올 때하고 지금 어떠셔?
너무 좋지. 아우, 나 긴가민가 하고 했는데.
믿기지가 않으신가 봐.
예, 예, 믿기지가 않으네.
근데 지금 똑바로 섰잖아.
예, 예. 똑바로 서가 걸을 수 있어. 어머, 어머.
어, 신기하지? 자 돌아오이소.
아우, 참 웃겨, 웃겨.
활짝 웃는 것도 한번 넣어주세요.
예.
가서 괜찮으시다는데 얼굴 한번 찍어보 활짝
얼굴 하나 넣으셔?
예, 아이고, 얼굴은 진짜, 얼굴은, 얼굴은 예쁜 사람 말이지.
웃으시잖아요.
지금 어, 신기하게 이제 제 신문 또 한 번 얘기해 주라.
엄마야, 웃겨, 웃겨. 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그 자기 복이요.
예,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한국 가면 오약고 걱정을 했는데.
어, 아, 저, 저 영재가 가니까.
어, 예, 예, 그나마 또 연결이 되니까 너무너무 좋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야, 뭐요? 뭐, 뭐 믿으셔, 종교는?
예, 종교에 성당에.
어? 성당.
예, 예, 예.
아, 그럼 성당은 천주님이 복 줬다고 그렇게 생각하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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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예, 예,
그게 제일 중요해. 뭐 김세윤이 뭐 누구 뭐 그건 두쪽 문제고 천주님이 나를 그래도 버리지 않고 복 줬다.
예.
알았어?
예, 예. 그런 생각을 안, 하- 예, 합니다, 속으로.
어? 예, 예, 그, 생- 그 생각 가지시는 게 제일 중요해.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런 계기를 통해 가지고 아 천주님이 저 살아계셔서 독일 땅에 가서 병신돼 올 사람을 갖다가 이렇게 또 구원하셨구나.
음, 음, 음. 예.
그래 안 그래요?
예, 맞습니다.
음, 천주 천주님 믿는 사람한테는 그런 계기를 통해서 천주님을 더 어, 사랑하고 정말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셔.
진짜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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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오케이. 그래서 어, 따님도 알아들으셨지?
네.
예.
어? 무슨 종교 가지고 계셔?
저는 천주교 우리 신랑 없어요.
어? 거기 어?
종교 없어요. 없습니다.
그래도 하나님은 믿어? 하늘은?
그런 같은 거 같은 거 믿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하나님이 이렇게 어 그래 어, 하나님이 정말 인간을 이렇게 사랑하셔서 치료해 주시는구나.
그 교회 성당에 하는 안 믿어요. 뭐.
Mr. Kim oder Mr. Müller, das ist die zweite Sache. Erste, Himmel hat mir geholfen, das ist wichtig. Und darum ich bekomme auch Brot. Ich auch danke. Gut.
Sehr gut.
So eine Lebenseinstellung ist schöner.
Ja.
Oh, ich kann besser, das darf nicht. 어? 영재 하나하고 좋고 될 때. 오케이?
Ja.
예, 감사합니다.
조금 만져주고 일어나서 보내시면 되겠다.
예, 예, 예.
고맙습니다.
너무.